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이노테크입니다. 자, 여러분들 십일월 이십팔일 오늘 기준으로 좀 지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장이 마감이 되기 좀 오후 네 시예요. 여러분, 제가 이렇게 영상을 준비하게 된 건 이노테크 여기 지금 초대박 난 거 혹시 아시나요? 여러분들 지금 여기 대박이 났거든요. 지금 엄청난 내용의 개별 호재가 하나 나와 있습니다. 이거 터지면 역대급 수직 상승 나올 거고, 저는 사실 여기서 어디까지 날아갈지 지금 가늠도 안 가요. 왜냐면 내용이 굉장히 크다라는 거죠. 굉장히 신선하고 강력한 재료가 여기 지금 들어와 있습니다. 제가 오늘 이 정보는 영상 봐주시는 모든 분들께 공유를 드릴 거고요. 이 자료 받아보길 원하시는 분들은 여기 보여드리는 제 개인 핸드폰 번호로 공일공 이일구구 칠삼칠이 번 이노, 이노라고 이렇게 두 글자 문자를 남겨주시면 해당 자료는 제가 백 퍼센트, 요거는 백 퍼센트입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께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보는 백 퍼센트 정말 무료로 전부 다 공유를 드릴 거니까요. 꼭 한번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고, 지금 요거 개별 호재라고 말씀드렸는데 이게 왜 대단한지 아세요, 여러분들? 현재 시황입니다. 이 시장 상황과 완벽하게 부합이 되는 내용이 나와 있기 때문에 저는 이거 터지면 역대급으로 강력한 수직 상승이 나올 걸로 보고 있어요. 엄청나게 강할 거죠. 그죠? 자, 그리고 제가 이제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건 주식 제가 이십 년 넘게 경력을 했습니다. 제가 그 중에서 한 십 년 정도는 정말 굉장히 힘든 시간 보내면서 막 깡통도 차고 한강에 가서 막 죽으려고도 하고 막 그런 과정이 좀 많았어요, 여러분. 제가 그래서 이-, 이렇게 말씀드리는 건 뭐냐면 여러분들의 마음을 조금은 이해한다는 거죠. 주식을 오랜 기간 했으니까. 그게 어떤 거냐면 차트를 보면 나와 있어요. 지금 주주님들의 심리가. 지금 최고점을 세 번 이상 찍었잖아요. 쭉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상한가 한번 갔죠. 최근에 신규주가 상당히 강했습니다. 그죠? 그럼 여기서 이노테크가 더 날아갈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죠. 왜? 강력한 상한가를 갔으니까요. 그죠? 여기 전고점가 팔만 오천 원이면 여기서 지금 몇 배예요? 아홉 배입니다. 요렇게, 아, 요 세 배죠. 죄송합니다. 구만 원. 죄송해요. 세 배인데 이렇게 우리가 생각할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제가 확신은 아니지만 아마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꽤 많을 거예요. 그죠? 바닥권이고 여기서 좀 추가 매수를 좀 해야 되나. 고점에서 물린 분들은 특히나 그럴 겁니다. 죽었다 깨나도 여기서 여러분들 매도 못해요. 왜? 아직도 마이너스니까. 계좌에 마이너스가 찍혔는데 여러분들 손절할 수가 있어요? 말이 쉽지? 안 돼요, 그거. 저도 그거, 그게 안 됐던 겁니다. 하지만 정보를 받아보고 대응하면 다 될 겁니다. 저는 십 년 걸려, 저는 이십 년 걸렸지만 여러분들 일 년이면 끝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정보 꼭 받아보시고 대응하셨으면 좋겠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특이점이 나왔는데 주주님들이 특히나 이걸 모르시면 될까요? 안 되겠죠. 그죠? 자, 이 자료는 공일공 이일구구 칠삼칠이 번 이노, 이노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자료는 백 퍼센트 무료로 전부 다 공유를 드릴 겁니다. 꼭 한번 확인을 해보세요. 자, 그리고, 어, 제가 딱 하나만 약속을 드리면 여러분들께서 이 정보를 가져가시고 대응만 잘하시잖아요. 저 이 정보 받아보면 대응을 못할 수가 없어요. 분명히 잘하실 거예요. 대응 잘하시면 역대급 수익으로 나올 수가 있습니다. 제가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게요. 정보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무료로 공유를 드릴 거니까 꼭 한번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료는 공일공 이일구구 칠삼칠이 번 이노, 이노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해당 자료 무료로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정말 큰 선물 하나 딱 추가로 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자, 지금, 어, 로봇 시장이 굉장히 강력하죠. 지금 대통령이 찍었다, 뭐 케이비에이, 케이비운용 에이아이 로봇 이티에프 순자산 삼 개월 만에 두 배로 올랐고 석 달 만에 두 배로 증가했습니다. 지금 로봇 시장에 대해서 굉장히 전망이 좋죠. 네, 우리나라 대통령까지도 지금 밀어준다고 합니다. 제가 볼 때는 지금 이 로봇 산업이 굉장히 커지거든요. 근데 우-, 아직도 우리가 모르는 가치주, 정말 산업 확장도 넓혀가고 있고 주가가 한 만 원에서 못해도 이십만 원은 갈 수 있는 정말 강력한 그런 기업이 하나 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딱 하나만 찍어서 바로 공개하려고 합니다. 자, 이런 것들 봐보세요. 어, 요거는 이제 에코프로죠. 이차전지 관련주인데 재료랑 이제 시세, 이때도, 어, 되게 이차전지주가 각광을 받았잖아요. 삼천 퍼센트 상승하고 오백 퍼센트 상승하고 천 퍼센트 상승하고, 요렇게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 뭐죠? 정보, 그리고 재료입니다. 그리고 바로 시황이겠죠. 이 모든 삼박자가 맞춰준다면 요렇듯이 주가가 엄청나게 폭등하는 요런 현상들 여러분들 경험해 보신 적 있을 거예요. 바로 저는 차기 주자로서 바로 로봇 관련주들이 이러한 모습을 보일 거라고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자, 관련 종목 차트입니다. 자, 지금 거래량과 거래대금 꾸준히 터져주면서 아주 아름답게 매집하는 요 구간 바로 확인이 되시죠? 정말 이 우리나라 국내 주식시장 이게 정부에서까지 밀어주게 되면은 어디까지 주가가 날아갈지도 모르겠어요. 저도 정말 궁금한데 제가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진짜 여러분들에게 바로 알려드리고 싶어서 제가 이렇게 영상을 준비를 하게 됐습니다.
자, 지금 국내 로봇 기업 또한 상반기 실적, 매출, 수익성 모두 빨간불이며, 그리고 미국도 마찬가지죠. 미국의 로봇 산업은 휴머노이드 로봇 시장이 이천이십구 년까지 연평균 무려 사십오 점 칠 퍼센트로 빠르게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자, 전체 로보틱스 시장도 이천삼십 년까지 무려 팔백억 달러의 규모로 확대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죠. 테슬라, 보스턴 다이내믹스 등 세계적인 로봇 기업들이 존재하면서 자동차 산업을 중심으로 로봇 자동화가 자동 집중되는 그런 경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런 정부와 시너지를 효과를 내면서 로봇 기업의 성장이 뚜렷한 가운데 과연 우리나라 국내 주식 중에 큰 상승을 일궈내 큰 수익성을 가지고 올 종목은 무엇이 있을까요? 여러분들께 정말 자신 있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대박 종목이라는 말씀을 또 드리고 싶고, 어, 제가 이 정보는 여러분들께 무료로 고마움의 표시로 무료로 공유를 드릴 겁니다. 정말 나는 받아보고 싶다, 정말 큰 수익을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 버-, 제 번호 공일공 이일구구 칠삼칠이 번 로봇입니다. 로봇이라고 두 글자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정말 오랜 기간 봐왔던 기업 방문까지 하고 리포트까지 쓰고 했던 그 제 보물 같은 이 정보를, 이 종목을 여러분들께 바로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입니다. 참여하시는 방법 전혀 어렵지 않아요. 자, 공일공 이일구구 칠삼칠이 번 제 개인 핸드폰 번호 로봇이라고 딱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여러분들이 정말 가치주로 가져갈 수가 있고 큰 수익이 날 수가 있는, 여러분 은행 적금보다 훨씬 더 큰 수익을 가져올 수 있는 이 종목을 바로 여러분들께 무료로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자, 공일공 이일구구 칠삼칠이 번 로봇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이 관련된 종목 바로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